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접석이행입니다. 접석이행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을접, 쌀 이를 석, 말 이을 이, 갈행입니다. 밥을 지으려고 씻은 쌀을 솥에 안치기 전에 떠난다라는 뜻으로 매우 급히 떠남을 뜻하는 말입니다. 이 말은 맹자의 만장장구 하편에 기록이 있습니다. 접석이행에서 첫 번째 접하다, 잇는다라는 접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접촉하다, 대접하다라는 접자는 그 왼쪽이 손수변입니다. 손수자와 오른쪽 첩자가 합쳐진 모습입니다. 첩자는 여자 노예를 그린 것으로 첩이나 여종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 이 첩자는 사람을 많이 접한다는 의미에서 접촉하다, 대접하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. 맹자는 공자님의 처신이 각각의 상황에 따라 도리에 어긋남이 없었다고 칭송하였습니다. 맹자는 만장장구 하편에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. 공자님은 제 나라를 떠날 때 씻은 쌀을 솥에 안치기도 전에 거두어 출발하였다. 노나라를 떠날 때는 천천히 가겠다고 하였으니 이는 부모 나라 조국을 떠나는 도리였다. 빨리 가야 할 때는 신속하게 떠나고 오래 머물러도 괜찮을 때는 오래 있고 벼슬을 하지 않을 때는 편안하게 집에서 거하고 벼슬을 할 때는 직분에 맞게 열심히 일을 하신 분이 바로 공자님이시다. 논어 미자편에 따르면 공자가 초병을 받고 제 나라에 갔을 때 그 제후 경공이 등용하지 않겠다고 번복을 하였습니다. 맹자는 이 일을 두고 공자가 밥을 지으려고 씻은 쌀을 솥에 안치려다 말고 급히 거두어 제 나라를 떠났다고 설명한 것입니다. 공자는 제 나라에서 등용될 뜻이 없어 보이자 더 이상 머무를 이유가 없어졌으므로 신속하게 떠난 것입니다. 여기서 유래하여 접석이행은 매우 급하게 떠나는 모습을 비유하는 고사성어로 사용되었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쌀을 씻어 밥을 지어 먹으려다가 그 자리를 떠났다, 매우 급히 떠남을 뜻하는 접석이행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